오늘은 한번 밑에 내려와서 어, 낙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낙엽길이 멋지게 되어 있죠? 야, 정말 수북합니다. 어제 이제 번개하고 천둥을 동반한 어, 날쌘 비가 왔었잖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 좀 소강하다가 뭐 내일 월요일 뭐 이렇게 일기상으로 어, 바람도 불고 그런다 그러는데, 아, 이제 가을에 이 마지막 노란 낙엽을 보는 게 얼마 아무래도 다 지나갈 것 같아서 이렇게 멋진 장면을 이렇게 찍으려고 아, 데려왔습니다. 와, 하늘이 다 낙엽으로 덮었어요. 와, 멋있다. 어, 멋있어. 여기는 춘천의 아, 리원 사칠입니다.